하나님이 계신다면 왜 아프리카에 굶주리는 아이들을 내버려 두시나요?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이 질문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고민을 안겨주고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생각해 본 주제입니다. 하나님의 존재와 그분의 선하심을 믿으면서도 세상에 존재하는 고통과 불의에 대해 고민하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우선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랑하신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타락한 세상이기도 합니다. 인간의 죄와 이기심으로 인해 많은 고통과 불의가 생겨났습니다. 로마서 8장 22절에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즉, 모든 피조물은 함께 고통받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세상의 고통과 불의에 맞서 싸우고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손을 내밀라고 명령하십니다. 마태복음 25장 35절에서 36절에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으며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라고 전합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라는 뜻입니다. 아프리카에 굶주리는 아이들에 대한 질문은 우리에게도 도전과 책임을 상기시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그분의 사랑과 자비를 나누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봉사하며 나눔을 실천할 때 하나님의 사랑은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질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힘으로 모든 고통을 해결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노력과 사랑을 통해 큰 변화를 일으키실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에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세상의 고통과 불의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을 신뢰하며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질문과 고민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일하시기를 원하시는 귀한 사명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 세상의 아픔을 치유하는 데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총과 평강이 당신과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